자, 이건 일단 들어갈게요. 고로만 볼 겁니다. 고로에서. 고로만 볼 거예요. 고로만. 자, 시작 삼스. 눈사람 만드는 거. 와, 안 걸려, 안 걸려. 확실히 안 걸렸죠, 방금? 어. 확실히 안 걸렸어요. 방금 기절이 안 걸렸습니다. 그쵸? 자, 일단 기절 안 걸립니다. 자, 다음 석화. 석화 볼게요. 그냥 바로 직후에 쓸게요. 쓰시면은 이런 식으로. 안 걸려, 안 걸려. 어, 석화라고 떴는데 안 걸리죠. 이건 버그예요. 지금 석화라고 떴잖아요. 안 걸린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봐. 석화라고 메시지는 떴는데 석화가 안 걸리는 건 이거는 버그예요. 버그. 이건 버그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고로의 성능이 아닙니다. 버그예요. 석화라고 아예 안 떴으면 몰라. 이건 버그가 맞습니다. 떴는데 석화가 안 걸렸다는 버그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고친다고 한다면 절대로 너프가 아니에요. 자, 일단 피격 빙, 피격 계절, 피격 타이머 씨씨기, 타이머 씨씨기 볼게요. 반사는 이제 그 다음 매추어 거. 서, 서, 기절. 오, 안 걸렸어요. 방금 기절이라고 떴는데 안 걸렸죠. 자, 빙결도 마찬가지로 보겠습니다. 자, 툭툭. 자, 이, 삼. 자, 좀 더 빨리 해야 돼요. 그렇죠? 그렇죠. 빙결. 어, 나왔는데 안 걸렸어요. 오케이. 빙결 면역 패시브는 없습니다. 공고로한테. 이거는 누가 봐도 버그가 맞아요. 자, 그냥 삼 쓰세요. 자, 빙결 안 걸려요. 안 걸리죠? 그리고 당연히 이제 매추는 원래 빙결 면역이니까 안 걸리는 거고, 지금 여기서 빙결 걸리는 건 이제 치명타 빙결 때문에 걸리는 거고, 본인이 빙결이 안 걸립니다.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문제인 거예요. 그래서 어, 메시지가 뜨는데도 이제 저렇게 안 걸리는 거는 분명한 버그다. 이걸 고치더라도 고로의 너프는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아, 이게 넷마블이 참. 자, 정리 다시 한번 정리. 자, 고로 삼 번 스킬, 어, 삼 번 스킬 피격 중 사용한 이 눈사람 만든 그 스킬, 그 스킬은요 명백한 버그가 있습니다. 자, 삼 번 스킬을 시전 중에는, 시전하는 모션 중에는 어, 어떠한 씨씨기도 걸리지 않는다. 걸리지 않는데 그게 성능이라고 보기에는, 어, 씨씨가 걸렸다고 나오기 표, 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, 표시가 되는데 씨씨가 안 걸리면 이건 명백한 버그입니다. 캐릭터의 성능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, 어, 이거는 수정되어야 되고, 수정되더라도 절대로 캐릭터의 너프 이슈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.
네, 이거는 넷마블이 어서 어, 이제 수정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여기까지 오늘 어, 킹오파올스타 그 곰고로 크리스마스 고로의 삼 번 스킬에 대한 버그 실체 확인을 마쳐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